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요한계시록 파노라마 십오 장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도다. 요절은 삼 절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십오 장은 마지막 재앙에 대한 일 절 서곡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엄숙한 순간의 서곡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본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중심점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있습니다. 첫 부분에서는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도다 합니다. 삼 절. 이는 하나님의 구원 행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를 찬양하고 있는 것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둘째 부분에서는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다고 말씀합니다. 사 절. 이는 하나님의 심판 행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행사도 심판 행사도 의로우시다는 것이 성경의 증거입니다. 구원 행사의 의로우심이 어린 양으로 나타났고 이를 거부하는 자들에게 심판 행사의 의로우심이 일곱 대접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두 단원으로 나눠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사 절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둘째 단원 오 절에서 팔 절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사 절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가로되. 이 절에서 삼 절 일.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합니다. 일 절. 기억. 요한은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일 절 상반절 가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하는 일 절 하반절 말씀을 들었습니다. 니은, 이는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한 것과 연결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 마지막 재앙이 십육 장 일 절에서 쏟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그 사이에 끼어있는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오 장 팔 절까지 긴 문단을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 살펴보고 있는 중 마지막 부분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 문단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를 요약하면 기역, 우리의 대적은 누구인가? 니은, 어떻게 하는 것이 이기는 것인가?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 어떻습니까? 과연 승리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승리하고 있습니까? 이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또 내가 보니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합니다. 이 절 상반절. 기역, 이는 그들이 짐승, 우상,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긴 삼중적인 승리를 한 어, 자들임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의 수를 이겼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 십삼 장 십칠 절에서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한 이를 이겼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매매를 못하게 함으로 십삼 장 십칠 절 양식을 구할 수 없었겠지만 굶어 죽을지언정 정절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들임을 드러내는 말씀인 것입니다. 니은 그리고 벗어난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벗어났다는 것은 이겼다는 또 다른 표현인 것입니다. 이는 광야 교회가 애굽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난 것을 염두에 두고 한 말씀입니다. 디귿. 그러므로 그들은 유리 바다에 가서 가에 서서 달리 표현하면 홍해를 건넌 후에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이 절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그러니까 일 절과 이 절은 상반된 광경인데 첫 절은 마지막 재앙이라 한 재앙이요, 둘째 절은 이기고 벗어난 자들 곧 구원이라 할 것입니다. 첫 절의 재앙이 오 절로 연결이 되는 말씀인데 그 사이에 찬양이 나오는 구도입니다. 그렇다면 어찌하여 재앙으로 바로 나가지 않고 찬양이 먼저 나오고 있는가? 기역. 이는 마지막 재앙을 쏟기 전에 하나님의 의롭고 참되심을 삼 절 하반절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두 가지 의롭고 참되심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것은 구원도 의롭고 참되시며 심판도 의롭고 참되시다는 것입니다. 니은 구원도 심판도 중요합니다만 하나님의 의롭고 참되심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중요한 속성인 것입니다. 계시록이 이를 얼마나 중요시하고 있는가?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십육 장 오 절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합니다. 십육 장 칠 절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합니다. 십구 장 이 절 구원이나 심판은 하나님의 의롭고 참되심에 손상을 입히면서 행해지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점을 명심한다는 것은 중요한 요점입니다. 이기고 벗어난 자들은 이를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먼저 구원하심의 의로우시고 참되심을 찬양합니다. 기역. 모세 노래 어린 양의 노래라고 삼 절 상반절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모세의 노래가 있고 또한 어린 양의 노래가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구속사 맥락에서 보면 이 둘은 결국 하나라는 뜻입니다. 이 둘이 어떻게 하나인가? 니은 모세가 육십만이나 되는 여호와의 군대를 통솔하여 홍해를 기적적으로 건넌 후에 홍해 바닷가에 서서 부른 노래가 출애굽기 십오 장 오 절, 아, 출애굽기 십오 장, 아, 모세의 노래입니다. 이때 모세는 주께서 그 구속하신 백성을 은혜로 인도하시되 주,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성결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하고 찬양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삼 절 디귿. 여기 중요한 세 가지 주제가 등장하고 있는데 구속, 은혜, 그리고 들어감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자손을 유월절의 양의 피로 구속하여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리을 구속하신 것만이 아니라 은혜로 인도하여 주셨다고 찬양합니다. 미음 어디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주의 성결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합니다. 즉 그들을 가나안 복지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출애굽의 목적입니다. 지금 계시록에서도 구속하신 백성들을 은혜로 인도하셔서 주의 성결한 처소 곧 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노래가 표면적으로는 모세 노래이지만 이면적으로 보면 어린 양의 노래인 것입니다. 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도다 합니다. 삼 절 상반절. 하나님의 출애굽 행사가 얼마나 크고도 기이하게 행해졌습니까? 기억. 그러나 더 크고 기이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신 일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 니은 이는 기이한 일이라고 밖에는 달리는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로마서 오 장 칠 절. 원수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죽음에 내어준다는 것은 인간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기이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더욱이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삼 절 상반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 주셨다니 이 사건은 무엇에 비할 수 없는 기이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육. 구원 행사를 가리켜 큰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 중반절. 그렇습니다. 구속사역이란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사역보다도 큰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말합니다. 시편 기자도 하나님이여 주께서 대사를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까 하고 감격케 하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일 편 십구 절. 칠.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합니다. 삼 절 하반절. 기억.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역, 즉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죄인을 의롭다고 여겨주신 것은 떳떳지 못한 방법으로 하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 우리를 의롭다 하려 하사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 자기 아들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게 하시고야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주의 길은 의롭고 참되시도다 하는 것입니다. 이를 시편에서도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구속을 베푸신 것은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하고 말씀합니다. 시편 백십일 편 팔 절에서 구 절. 팔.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하고 묻습니다. 사 절 상반절. 기억. 이는 삼 절에서 말씀한 바 인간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크고 기이한 일과 의롭고 참되신 방도 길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거부하고 짐승을 경배하며 추종하고 있는 불신세계를 염두에 두고 탄식하는 말입니다. 니은 성경은 말씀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일 절.
주의 의로우신 일. 일. 다음으로 주의 심판이 의로우시고 참되심을 노래합니다. 기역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합니다. 사 절 하반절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다는 것이 무엇을 일컫는 말인가? 기역 하나님의 심판의 정당성을 의미합니다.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짐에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다는 묘사가 있는데, 사랑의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가 있단 말이냐 하고 의혹을 제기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재앙을 일 절 앞에 두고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 행사가 어찌하여 정당한가를 변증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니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쏟으셔야 할 진노를 대신 자기 아들에게 쏟으셨습니다. 구원이란 오직 이를 믿기만 하면 값없이 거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진노를 받아주셨다는 이 복음을 끝내 거절한다면 죄에 대한 진노를 자신이 받을 수밖에는 다른 방도는 없는 것입니다. 이. 우리는 계시록을 통해서 심판을 단번에 내리시지 않고 오래 참으시는 중에 사분의 일의 징벌과 삼분의 일의 징벌을 더하시면서 회개를 촉구하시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재앙을 가리켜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삼. 또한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다는 말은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과연 계시다는 신정론의 의미가 있습니다. 기역 불신자들은 성도들을 핍박하면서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조롱했던 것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삼 절, 십 절, 칠십구 편 십 절. 그때마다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는 듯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다고 말씀합니다. 이 점을 시편에서는 때의 사람의, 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판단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하고 말씀합니다. 시편 오십팔 편 십일 절. 니은 그러므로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십사 절 하반절 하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경배한다는 말은 다 회개하라는 그런 뜻이라기보다는 항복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디귿 의로우신 하나님이 계심에 대한 회의는 불신자에 국한된 것만은 아닙니다. 시편에서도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시하였음이로다. 저희는 죽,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건강하며 타인과 같은 고난이 없고 타인과 같은 재앙도 없나니 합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 절에서 오 절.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럴 수가 있는가 하고 실족할 뻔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로우심 심판은 나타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속행사를 찬양한 모세의 노래에서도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에 내려도다 하고 출애굽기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의로우신 심판을 찬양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시편에서도 이렇게 찬양합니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저희 중에서 인도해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로 그 가운데로 통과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 군대를 홍해에 엎드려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저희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둘째 단원 오 절에서 팔 절 하나님의 진노의 대적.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오 절에서 육 절 일. 일곱 재앙을 시행할 일곱 천사들이 하늘의 증거장막 성전에서 나온다고 말씀합니다. 기역 십일 장 십구 절에서는 성전이 열리면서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심판의 근거가 어디에 있는가를 말씀해주는 상징적인 묘사인 것입니다. 니은 하나님의 심판은 율법의 요구 로마서 팔 장 사 절 다시 말하면 법대로 시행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거, 법궤, 장막을 언급하면서 심판의 사자들이 증거 장막에서 나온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란 육 절 일 절에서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한 말씀과 연결이 되는 진술인데 일곱 천사의 복장이 특이하게 묘사되어 있음을 주목하게 됩니다. 기역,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니은 가슴에 금띠를 띠었다고 말씀합니다. 이런 모습의 천사를 보셨습니까? 다른 곳에서는 그 이유를 찾을 수 없는 설명입니다. 디귿, 이런 복장은 대제사장의 모습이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한 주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리을, 어찌하여 재앙을 집행하는 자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듯한 복장을 하고 있을까요? 이는 의롭고 참되신 삼 절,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사 절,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는 자이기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즉 이런 뜻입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성과 의로우심이 심판을 집행하는 자들의 모습을 통해서도 나타내고 있다는 말입니다. 삼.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세세에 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에게 주니 합니다. 칠 절. 여기서도 하나님의 심판의 거룩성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것은 금대접이라는 묘사를 통해서입니다. 금은 거룩을 상징하고 심판은 놋으로 상징하는 것이 상례입니다. 그래서 번제단은 놋으로 만들었으며 원수를 밟으실 주님의 발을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다고 묘사한 것입니다. 일 장 십오 절. 그런데 금대접에 하나님께 드려질 향이 아니라 진노가 가득히 담겼다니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하고 사 절 하반절 어, 찬양할 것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사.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인하여 연기가 차게 되매 일곱 천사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합니다. 팔 절. 이는 마지막 재앙에 대한 어미와 엄숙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역 이는 한마디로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를 형상화한 것입니다. 사 절 상반절 니은 여기 특이한 말씀이 있는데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능히 성전에 들어갈 자가 없더라는 말씀입니다. 팔 절 하반절 그렇다면 찢어진 휘장을 다시 꿰매셨단 말인가? 이는 오 절에서 심판의 사자들이 증거장막의 성전에서 나온다고 한 말씀과 결부되는 것입니다. 증거장막의 성전이라고 표현함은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심판대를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디귿 은혜의 보좌와 심판의 보좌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에게는 은혜의 보좌가 되지만 불신자들에게는 심판의 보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보좌가 이 순간만은 심판의 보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 뿐입니다. 이 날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 아니라 보라 지금은 심판의 날인 것입니다. 오. 전선에서 행진하고 있는 병사의 맨 에, 총구에 야생화가 꽂혀 있는 그림을 본 적이 있습니다. 계시록하면 무시무시한 이미지를 떠올리게 됩니다만 그런데 마지막 활을 쏟기 직전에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에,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십오 장의 장면은 계시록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 중 하나입니다. 물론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의 보다 아름다운 장면이 있습니다만 그것은 주님께서 재림하신 이후에 되어질 새하늘과 새 땅의 광경입니다. 여러분, 형제자매 여러분, 영적 싸움을 싸우다가 피곤함을 느끼게 되거든 잠시 유리바다가에 서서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십시다. 우리 당대에 주님이 오시지 않는다면 우리들이 주님께 가게 될 터인데 요단강을 건너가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과 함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싶습니다.